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다산네트웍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우크라 재건이니 뭐니, 미국 대선이니 뭐니, 여러 가지 조금 정치적인 이슈로 주가 바닥 구간에서 반등 모멘텀을 굉장히 크게 가져가고 있고요. 다소 지저분하고 어지러운 양상을 그리고 있습니다. 주가도 거래량도 OVB 차트도 와리가리 하고 있는 상황에서 다산네트웍스 과연 이 구간을 지나서 안정적인 반등 시나리오를 잡아갈 수 있을지, 정치 테마 이슈는 여러분이 주가적으로 좀 어떻게 접근을 해야 하는지, 제가 여러분이 뭘 조심해야 하고 뭘 알아야 하는지를 좀 체크해 드리려고 해요. 뉴스 기사로 터지고 있는 이슈들부터 팩트 체크해 드릴 거고요. 수급에 따른 주가 동향까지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리면서 우리 주주님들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체크해 가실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크고 작은 고민사항들, 궁금증들 말끔하게 해결해가 보시길 바랄게요. 지금 현재 러우 협상 신호가 터져주고 있죠. 주가 하락 추세에서 계단식 상승 랠리를 좀 이어가고 있는데 우크라 재건 이슈가 부각되면서 강한 매수세가 몰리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주주님들, 제가 러우 전쟁, 우크라 재건 테마 같은 경우는 돈 되는 재료가 아직 될 수가 없다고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여러분, 재건이라는 건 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는 게 재건입니다. 아니 전쟁 중에 재건해서 뭐 하냐고요. 전쟁하면서 어차피 다 부서질 건데. 그렇기 때문에 우크라 재건 테마 같은 경우는 종전이 땅땅땅 되지 않는 이상 주식시장에서 사실상 유의미한 캐시 카우를 가져가기 힘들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종전 협상 신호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 이게 지배국인 러시아 입장에서 나온 의견이 아니라 피지배국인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나온 의견이라는 점에서 종전에 훨씬 더 가까워졌다는 걸 의미해요. 러시아가 아 우리 종전할 거야 라는 게 아니라 우크라이나 측에서 먼저 2년 6개월째 계속되고 있는 전쟁을 종식하기 위해서 우리 직접 협상에 좀 나서겠다라는 의사를 밝히면서 지금 현재 패러다임이 어마어마하게 바뀌고 있습니다. 아마 오는 11월 미국 대선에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될 경우에 자의건 타의건 아마 협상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큰 만큼 선제적으로 움직이겠다는 뜻으로 읽히기도 해요. 우리 주주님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만약에 재당선이 된다면 그때 러우 전쟁 테마주가 다시 한번 상승 모멘텀을 가져갈 텐데 중요한 건 지금 해리스의 지지율이 심상치가 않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나라랑 달리 미국은요, 지지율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대통령이 되지가 않아. 하지만 무조건적으로 트럼프가 그냥 될 것이다, 이거는 그냥 정해졌다 라고 보는 시각과는 달리 지지율이 지금 역전되고 있는 상황인지라 조금 조심해야 하는 점도 없지 않아 있어요. 현재 러우 전쟁, 재건 테마 관련해서 이제 다산 네트웍스뿐만 아니라 많은 종목들이 좀 흔들리고 있는 상황인데 여러분이 과연 시나리오를 어떻게 잡아가면 좋을지 그냥 묻고 더블로가 하기에는 아직까지 투자 리스크 좀 불안감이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다고 너무 소극적으로 하자니 상승 가다가 잡아가고 있는 건 맞거든. 여러분이 적당한 중도를 지키면서 여러분 돈 지키면서 똑똑하게 주식하실 수 있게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와 더불어서 러우 전쟁, 현재 정치 테마 관련해서 증권가 리포트 어떻게 그려지고 있는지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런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알 수 있는 증권가 빅데이터, 투자 매력도 리포트 챙겨가시면서 남들보다 한 발짝, 아니 열 발자국 앞서서 현명한 선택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010-5962-5239 여기로 다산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 하시는 거 알아요. 저도 그냥 마음 편하게 여러분이 언제 어디서든지 스마트폰으로 자료 열어보실 수 있게 이 파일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